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핸TV의 스앤.
그리고 탐입니다.
바쁜 현대인의 일상에 맞춰 나온 방치형 게임. 게임을 즐기는 게이머분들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강하지만 인기 차트 1위를 달리는 방치형 게임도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어떤 방치형 게임들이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방치형 게임이라고 무시하지 말라. 미쳤다. 테일드 데몬 슬레이어. 현재 구글 스토어의 인기 차트 1위에도 들어갈 만큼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방치형 RPG인데요. 방치형임에도 불구하고 퀄리티 높은 인디게임의 일러스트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스토리는 주인공이 행복하고 평화로웠던 마을 베스티아를 침략하고 스승을 살해한 그의 언데드 군단을 하기 위한 모험을 떠납니다. 스토리는 이게 전부인데요. 앞서 말한 것처럼 일러스트가 매력적이기 때문에 코스튬을 장착했을 때 아주 귀엽더라고요. 방치형이지만 무기를 수집하고 원하는 무기를 직접 사용해서 스킬을 조작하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며 연출과 타격감 또한 아주 괜찮습니다. 어떤 무기를 많이 사용하냐에 따라서 숙련도가 달라지게 되고요. 캐릭터는 같지만 무기에 따라 각각 플레이 스타일이 달라지는데 직업 변경 같은 게 존재하는 것은 아니고 주인공 한 캐릭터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무기의 수집 욕구가 생기는 것 같네요. 게임을 하신다면 알려드리는 쿠폰 번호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드래곤 빌리지 아레나, 구글 스토어 순위 1위를 달린 드래곤 빌리지의 방치형으로 나온 게임인데요. 이 게임 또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현재 인기 차트의 5위에 등극해 있습니다. AFK 장르의 게임으로 기존 드빌 IP를 재해석하여 기존 드래곤과는 다르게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귀여운 모습으로 돌아왔죠. 아기자기하고 풋풋한 일러들이 너무 마음에 들며 기본적으로 2배속 기능이 달려있어 실행이 빠르고 해당 스테이지보다 유저가 전투력이 높으면 스킵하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불필요하게 시간을 뺏지 않겠다는 마인드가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상대적으로 타 장르의 게임들에 비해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않은 방치형 게임이지만 리세마라 방식과 티어표가 존재할 만큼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입니다.
최후의 전투 마스터의 대결. 포켓몬 클래식의 재현으로 원작 애니메이션을 각색하여 만든 게임입니다. 포켓몬 세계관의 포켓몬 마스터 도전 장면을 재현하여 만든 게임으로 PVP 플레이 또한 존재하여 실시간 PVP 대결, 템 매칭 등이 있고 파트너 스킬 선택으로 변수를 준다고 합니다. 포켓몬스터라는 게임이 방치형으로 나올 건 상상 못했는데 포켓몬스터 게임은 시간을 요하는 게임이 대부분인데 포켓몬스터의 팬이고 게임이 하고 싶지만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엔젤나이츠 기사단 키우기. 앞서 설명드렸던 특이점이 있는 방치형 게임과는 다르게 일반적인 방치형 게임인데요. 역설적으로 일반적인 방치형 게임이라 오히려 완성도가 높은 것이 장점인 게임입니다. 아리아 대륙이 몬스터에게 침략당한 상태이며 직업은 전사 K, 궁수 루나, 마법사 파이 3명이 함께 기사단을 결성하여 몬스터에게 침략당한 지역을 해방하며 세상의 평화를 가져오려는 목표를 스토리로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을 해보면서 느낀 것은 옛날에 학창시절 피처폰 게임인 일지매가 생각이 났네요. 수업시간에 개재밌게 했는데 각 직업마다 시너지 스킬이 존재하며 무기 수집, 3명 vs 다수의 전투, 펫 시스템과 다양한 콘텐츠들이 존재합니다. 댓글 반응으로는 뽑기 확률 장난질과 버그가 없어 오래 플레이할 것 같다는 반응이 다수입니다.
픽셀판타지아 이세계 소녀 키우기. 일반적인 방치형 게임 중 하나로 2D 픽셀과 3D 그래픽이 공존하는 게 특징인 게임입니다. 판타지풍의 3D 배경에서 움직이는 2D 캐릭터와 몬스터 컨셉의 2.5D 픽셀 아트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인데요. 게임의 스토리는 세계수의 부탁을 받아 세계 위험을 해결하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내용입니다. 접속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사냥하는 방치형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강력하고 화려한 정령들이 자연현상을 부리는 스킬을 사용하며 정령의 스킬을 다 사용하면 해체가 되어 스킬을 사용되는 방식입니다. 게임을 플레이하실 구독자분들을 위해 쿠폰 코드를 올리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푸른달 새벽의 여정, 스토리텔링을 주요하게 가져가려는 게임으로 에피소드 콘텐츠가 지속적으로 추가될 예정인 게임이라고 합니다. 대장장이 키우기의 개발자가 만든 게임으로 기존 방치형 팬들에게 나름 인지도를 가지고 있으며 마법조합과 장비조합을 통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형태의 방치형 RPG 게임이라고 합니다. 방치형이지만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고퀄리티인 일러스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게임의 매력은 아마 스토리를 지속적으로 만들어 나가려는 모습을 보인다는 게 매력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게임을 하실 때 스토리를 보는 걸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방치형과 스토리가 조합이 된 이 게임이 괜찮을 것 같네요.
코인 앤 드래곤. 솔직히 설명할 거리는 많지 않은 게임이긴 한데 독특한 방식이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드래곤을 뽑아서 그 드래곤을 통해 스토리와 PVP를 진행하는 방식인데요. 그닥 특별할 건 없어 보이는 이 게임의 특이성은 바로 도박성 룰렛을 돌린다는 겁니다. 즉 화면에 있는 슬롯머신에서 코인을 획득하여 드래곤을 성장시키고 이 슬롯머신을 통해 전설 드래곤 또한 획득할 수 있으며 이 슬롯머신을 통해 다른 드래곤 마스터의 코인을 약탈하는 등 전투 시스템을 슬롯머신과 결합하였습니다. 특히 이 게임은 비추지만 특이한 설정을 들고 온 게임이기에 리뷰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2022년에 출시한 여러 방치형 게임을 소개해봤는데요. 제목에서처럼 이왕 방치형이 나온다면 즐길 수 있도록 퀄리티 높은 게임이 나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스핸TV의 스앤, 감사합니다.
그리고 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